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입니다. 거실 마루를 밟을 때 찌그덕 소리가 난다면, 마루 바닥을 걸을 때마다 찌그덕, 끼익 하는 소리가 난다면 그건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시공 상태의 이상 신호입니다. 특히 새 집이거나 최근 리모델링을 했다면 이 소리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첫 번째, 바닥면과 마루 사이의 틈 때문입니다. 마루는 콘크리트 바닥 위에 시공되는데 하부 레벨 수평이 불량하면 일부 구간이 뜨게 됩니다. 이 틈 사이에서 마루가 밟힐 때마다 눌렸다가 돌아오며 마찰음을 내죠. 이건 마루가 숨쉬는 게 아니라 들뜬 상태입니다. 두 번째, 마루 이음부 조인트 간섭입니다. 온도 변화나 습도 상승으로 마루가 팽창하면 판재끼리 맞물리며 미세한 마찰이 생깁니다. 특히 장판 아래에 흡음재나 방습 필름이 과하게 겹쳐진 경우 미세한 움직임이 커져 소리가 더 크게 납니다. 세 번째, 하부 몰탈층의 균열이나 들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바닥 몰탈 시멘트층이 건조 수축하면서 미세한 크랙이 생깁니다. 이때 하부 몰탈이 들뜨면 그 위에 있는 마루가 눌릴 때마다 찌그덕 또는 똑똑 소리를 냅니다. 즉, 단순히 마루 문제가 아니라 하부 구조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난방 배관과의 간섭입니다. 온수식 난방의 경우 난방관 근처 마루는 온도 변화에 따라 수축 팽창이 반복됩니다. 이때 마루가 벽체 몰딩에 닿거나 이음부가 밀착되어 있으면 열 팽창으로 인한 소리가 발생합니다. 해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소리가 나는 위치를 중심으로 바닥 들뜸 여부를 점검합니다. 이 들뜬 부위가 좁으면 에폭시 주입으로 보수가 가능하고 넓으면 해당 구간의 마루를 드러내고 레벨 조정을 해야 합니다. 3. 난방이 원인일 경우 주변 여유 간격 510을 확보하여 팽창 여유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수일 대표가 정리해드립니다. 거실 마루의 찌그덕 소리는 시간이 지나면 균열, 들뜸, 변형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경고음입니다. 소리가 난다면 단순히 불편한 게 아니라 하부 구조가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럴 땐 보수보다 정확한 원인 진단이 먼저입니다. 소리 나는 구간, 온도 조건, 마루 종류를 함께 점검해야 정확한 해결이 가능합니다. 바닥은 눈보다 귀로 먼저 하자를 알려줍니다. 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입니다. 감사합니다.